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예, 이제 오늘 이 마태복음 23장 29절 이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제 우리 23장 이제 13절부터 계속되었던 이 화 있을진저, 그래서 모두 7개의 화인데 6개의 화를 이제 세트로 짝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었죠. 그래서 이 6가지 이 화까지를 말씀하시고 오늘은 이 결론적인 7번째 화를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이 화와 함께 그들이 자부심을 갖고 있는 거룩한 도성, 구원의 성읍이라고 자신하고 있던 이 예루살렘이 결국은 무너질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오늘 말씀 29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외식이라는 말, 겉으로 그럴듯하게 꾸미지만 속은 전혀 그렇지 않은, 이게 이제 외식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스스로를 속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에 있는 것들이 그대로 드러나면 내가 얼마나 추하고 내가 얼마나 죄인이라는 걸 그대로 인정하고 고백하고 회개할 수 있죠. 그런데 자기는 전혀 그렇지 않은 채로 아는 것처럼 싹 속이고 겉으로는 회칠한 것처럼 깨끗하게 하고 겉으로는 예쁘게 화장을 한 거예요. 속으로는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다 그렇게 보고 거울을 보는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다 예쁘다고 멋있다고 하니까 자기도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자기 자신이 어떠한지를 그대로 보지 못하고 이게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면 하나님께 돌아갈 수 없고 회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할 기회를 얻기 위해서라도 외식하면 안 되는 거죠. 회개를 하려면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외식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한테 안 그런 척하고 또 다른 사람들도 그런 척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그대로 믿고 괜찮다고 하고 칭찬하고 훌륭하다고 하니까 그래 나는 훌륭해, 이런 마음과 생각을 갖고 스스로를 속이니 회개를 못하는 겁니다. 회개를 못하니 하나님 앞에 돌아올 가능성이 없고 자기들의 이런 모습을 정당화하면서 계속 지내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자, 많은 선지자들의 무덤, 선지자들이 사역을 했다가 죽었던 무덤들을 잘 멋지게 꾸미고 거기에 비석을, 돌비석을 잘 세우고 그들을 추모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면서 뭐라 그러냐, 30절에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에 참여하지 않았으리라 그럽니다. 자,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선지자들이 활동하던 때에 있었더라면 무지했던 우리 선조들과 같이 그들을 핍박하고 피를 흘리는데 동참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냐, 31절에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자신은 전혀 그렇지 않을 것처럼 우리가 있었더라면 안 그럴 텐데 왜 우리 선조들이 죽었을까? 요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너희들이 스스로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합니다. 너희 선조와 똑같다라는 걸 증명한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 선조들도 외식하는 자였기 때문에. 겉으로는 거룩한 척 하나님을 위해서 이 불경한 선지자를 가만두면 안 된다. 회개하라. 예루살렘은 멸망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아니 무슨 예루살렘이 멸망하냐, 이런 엉뚱한 예언을 하는 사람을 가만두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면서 회개를 거부한 거죠. 그 모습이 똑같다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32절에 말씀하시죠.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너희 조상들의 그 분량을 채우라. 조상들의 죄, 조상들의 심판의 분량을 너희들이 채우라. 그렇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이게 이제 뱀들과 같이 독사와 같이 아주 표독한 그 모습을 그대로 닮았다는 겁니다. 하는 행동이 마귀랑 똑같다는 거죠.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제 지옥의 판결이 다가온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뭐냐 하면 이렇게 예수님이 사역을 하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30년 만에 예루살렘이, 40년이죠. 길면 3, 40년 안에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됩니다. 주후 70년에 완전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지게 되죠. 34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이렇게 얘기하죠. 자, 너희에게 선지자들, 지혜 있는 자들, 서기관들 보내매, 많은 일꾼들을 보냈지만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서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런다. 여기 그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 지혜 있는 자들, 서기관들을 보내매라는 말은 이제 그 시제로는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형, 과거형이 아닙니다. 현재형이고 이게 반복적인 미래를, 가까운 미래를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래서 내가 이제 조만간 너희에게 선지자들, 하나님의 일꾼들, 지혜 있는 자들, 천국의 지혜를 갖고 있는 사람들, 여기 서기관들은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들을 너희에게 보낼 텐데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 더러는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할 것이다. 앞서서 예수님께서 이제 이 소작농의 비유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주인이 포도원을 멋지게 만들고 세를 주고 다른 나라에 가서 이제 추수 때가 돼서 일꾼들을 보내죠. 그러니까 막 때리고 죽이고 여러 번 보냈는데 계속 때리고 죽이고, 그게 마지막에 어떻게 합니까? 주인이 내 아들은 존경할 거다. 그리고서 아들을 보냈죠. 근데 야, 여기는 상속자다. 가만두지 말고 죽이자. 그래서 결국은 죽이게 되죠.
자, 이런 역사들이 이제 이 세대에 계속해서 일어날 거라는 겁니다. 더러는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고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들을 따라다니며 박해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 예루살렘이 결국 무너지는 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인 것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증인들을 끊임없이 핍박하고 못 박아 죽여서 결국은 이 피, 진노의 잔이 채워져서 멸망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희들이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러죠. 35절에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아벨은 누굽니까? 아담의 아들이죠. 아벨. 가인과 아벨. 아벨의 피, 아벨이 처음으로 형제살인의 피해자가 돼서 죽임을 당하죠. 그러니까 무고한 의인의 죽음, 첫 죽음이 아벨의 죽음입니다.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가랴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이렇게 되죠. 첫 의인 아벨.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마지막으로 죽임을 당하고 순교를 한 스가랴. 이 스가랴는 성전뜰에서 돌에 맞아서 죽임을 당합니다. 그래서 구약의 마지막 이제 이 희생자, 순교자, 살인 피해자가 되겠죠. 여러분, 스가랴 1장 1절을 보시면요. 여기 사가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헬라식 발음이고 히브리식 발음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 말라기 바로 앞에가 스가랴입니다. 스가랴 1장 1절. 여기 보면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여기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그러죠. 여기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 오늘 본문에는 요 베레갸를 바라갸로 말합니다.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 여기는 스가랴인데 여기는 사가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같은 발음인데 이게 히브리식과 헬라식의 발음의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그래서 구약 최초의 의인의 죽음으로부터 마지막 의인의 죽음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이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결국 이들이 흘린 피가 결국 이 세대의 심판으로 돌아간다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요한계시록 이제 6장에 보면 순교자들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피를 갚아달라고 탄원하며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순교자들은 누구냐? 이 땅에서 예수 믿음 지키며 복음 증거하다가 이제 무고하게 죽임을 당한 이들이죠. 이들이 하늘에 올라가서 하나님 우리의 피를 갚아주기를 언제까지 하시겠나이까 그러죠. 그러자 하나님 뭐라 그러냐? 잠시 쉬라. 내 형제 동무종들의 수가 차기까지 잠시 쉬라 그러죠. 그리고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의 재앙을 쏟아내시는데 맨 마지막에 이 대접이라는 건 뭐냐? 여러분, 요한계시록 이 앞에 순교자들이 기도할 때 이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금 대접, 향로, 금 대접에 담겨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죠. 그 올라간 기도가 이제 재앙으로 대접에 담겨서 이 땅에 쏟아지게 됩니다. 결국 이들의 기도, 이들의 무고한 피에 대한 하나님의 탄원에 대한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이 땅에 쏟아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들이 무고하게 흘린 피, 의로운 피의 정당한 값을 신원하는 사건이 반드시 일어나게 되는데, 특별히 예수님을 죽인 이 세대에는 그 보응이 그 세대에 돌아간다고 그럽니다. 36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사역하셨을 때 있던 그 세대 안에 끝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전의 멸망은 이 세상의 멸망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 이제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종말의 이제 이 사건을 말씀을 하시는데, 이 종말은 이중적인 종말이 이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종말은 뭐냐? 성전이 무너지는 것이 이 세대의 종말이고, 두 번째 종말은 주님이 강림하실 때 일어나는 종말이죠. 그래서 24장 2절에 보면 제자들이 주님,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2절에 이 모든 것은 바로 위에 있는 화려한 성전 건물들. 내가 진실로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그러죠. 그러자 제자들이 와서 3절에 물어봅니다. 주님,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다는 건 이 성전이 무너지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무너지는 일이 어느 때에 있겠고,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으리까? 자, 그래서 여기에는 이 세대의 성전이 무너지는 것과 세상 끝 주님이 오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그래서 이 종말을 이중적인 종말로 말씀을 합니다. 같이.
자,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이 무너지는 건 그 세대의 멸망인 거죠. 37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 안타깝게 얘기하십니다. 선지자들을 죽이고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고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처럼 하나님이 그 자녀들을 모으고 주님께로 돌이키도록 품어주려고 한 게 몇 번이냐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하나님이 부르셔도 응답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도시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 우리가 이런 생각은 많이 안 하죠. 대전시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 어떠하실까? 아마 대전을 향해서는 이 돌로 치고 막 그런 일은 없죠. 단 반응이 없는 대전시. <laughs> 선지자가 와도 냉담한 도시. 이게 아주 예수님이 혼내실 것 같아요, 나중에. 그래서 우리가 이 반응 없는 세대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열심으로 복음을 전해야죠. 예수님 전해야 되고 알아야 된다 그러고. 참 우리 대전 뭐요? 뭐 이러고 그냥 지나가요. 열심히 듣도록 때가 되든지 안 되든지 해야죠. 그래서 여러분, 이 도시를 향한 기도, 또 주님이 도시를 사랑하는 마음, 이 마음까지도 우리가 헤아릴 수 있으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도 이 성읍, 거룩한 성읍이 되게 하옵소서, 성시화가 되게 하옵소서. 이 대전에 우리가 살면서 사는 한 이 도시를 위해서도 여러분 뜨겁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그 도시, 그 동네를 위해 기도할 필요가 있죠. 이 예루살렘의 영성은 뭐냐? 주님의 종들을 미워하고 거부하고 심지어 돌로 쳐서 죽이는 영성. 우리도 무감각하다면, <laughs> 반응이 없다면 그래도 낫죠, 이게 좀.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그럽니다. 결국은 예루살렘의 심판으로 끝날 것을 말씀하는 거죠. 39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종말에 주님이 오실 때까지 이제 너희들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리라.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 다시 오시게 되는데, 그러니까 그때까지 주님께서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실 때가 오겠죠. 특별히 요즘에는 이 예루살렘에도 예루살렘 현지인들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임을 깨닫고 돌아오며 예배하는 이 공동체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예루살렘에 갈 때 유대인들이 모이는 기독교 예배, 거기를 이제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도 뜨겁게 예배하고 찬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마음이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을 거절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던 그 성읍에 2000년이 지난 후에 다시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모으시는구나. 그럼 이게 주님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우리 도시에도 이 동네에도 주님을 알아가는 이들이 지금보다 더 많아지기를 위해 기도하고, 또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힘있게 증거하는 신실한 증인들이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주님의 신실한 증인으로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 증거하는 저희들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기도와 마음의 소원을 품고 이 한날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 하나님의 능력의 장중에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도시가 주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성시 되게 하옵소서. 성시화의 역사가 날마다 일어나게 하옵소서. 강팍한 마음을 내려놓고 혹여나 우리 안에 있는 외식들을 내려놓고 진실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며 나아갈 때 하늘의 크신 은총과 능력으로 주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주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의 제목으로 주님 앞에 귀한 예물들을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